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 마련합니다. 행잼터 교육 연구소 정영숙 대표 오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전히 오늘도 표정이 너무 밝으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밝아요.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쵸.
<laughs> 그래요.
<laughs>
대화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주고 계신데 지난주에 이제 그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실수를 줄이는 방법, 말실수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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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상대방을 좀 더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대화의 그 내용에 대해서 기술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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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나라 속담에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같은 이야기라도 표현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른 말이 되기 때문에 표현을 신중하게 하라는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이 속담 정말 누가 지었는지 마음에 쏙 와닿아요.
네. 네.
정말 아다르고 어다르고.
네, 맞습니다.
이게 획 하나 차이인데 크게 달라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같은 의미의 다른 표현 방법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플러스 대화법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세 가지나요?
네, 그래서 가족이나 연인, 친구와의 대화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요. 플러스 대화법 세 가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세 가지 다 들으려면 오늘 빨리빨리 진행해야겠어요.
그쵸.
예.
네.
자, 첫 번째 먼저 들어볼까요?
<laughs> 네. 대화를 하다 보면 명령형으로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요.
아.
뭐 이거 해, 저거 해, 뭐 이렇게 아랫사람에게 명령하듯 말하게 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부감이 들거나 기분이 나빠지기도 하죠.
그렇지요. 네.
네. 명령조의 말을 질문 형식으로 바꿔서 부드럽게 대화하는 방법을 레어드 화법이라고 하는데요.
레어드 화법.
네.
예.
상대방을 배려하며 대화하는 방법, 그 첫 번째 레어드 화법을 활용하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니, 이게 전문 용어가 좀 나오니까 처음부터 좀 너무 어렵게 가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냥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시죠.
아까 뭐 이거 해 저거 해.
네.
이걸 어떻게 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바꿀 수 있을까요?
네.
네.
이런 경우 있죠. 담배 피는 사람들 보고, 네, 여기서 담배 피지 마세요 라는 표현을 자주 하잖아요.
네.
그때는 흡연구역을 이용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질문 형식으로 바꾸게 되는 거죠.
아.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르네요.
네, 그리고 저 요즘 바람도 차갑잖아요.
네. 예, 예.
창문 열어놨을 때 창문 좀 닫아라고 하기보다는 창문 좀 닫아줄래?
아.
네.
아, 느낌이?
네.
그러네요. 창문 좀 닫아 하는 건 뭔가 좀 시키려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닫아줄래 하는 건 부탁하는 표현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부탁하거나 권유하거나 하는 청유형의 질문으로 바꾸면 대화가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같은 의미인데. 예. 네.
가족 간에도 청소 좀 해, 뭐 보다는 청소 좀 해줄래? 라고 하는 게 말하는 사람도 또 듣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지겠죠.
네네. 아니, 그런 식으로 바꾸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네. 네. 그쵸.
예. 방 청소 좀 해. 이러지 말고 방 청소 좀 해줄래?
<laughs> 네.
느낌이 확 다른데요. 자, 첫 번째 방법을 들어봤고 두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인가요?
네. 네, 두 번째 방법은요. 쿠션 화법인데요.
쿠션 화법이요?
네, 쿠션 생각하면 어떠세요?
뭐 튕기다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네네. 그쵸.
예.
이렇게 솜 막 이렇게 가득 넣어 있어서 푹신푹신하고 편안한 느낌이죠.
네, 네. 왠지 그런 느낌 나죠.
예.
말에도 편안함을 주고 마음을 다치지 않게 완충작용을 하는 말이 있는데요.
네.
이걸 쿠션 화법이라고 합니다.
음.
단호하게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미안하거나 고마운 마음을 먼저 앞에 전함으로써 말의 쿠션 역할을 하게 할 수 있게 해주는 양해의 화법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아. 양해화법.
네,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뭐 이런 거 있죠.
예. 음.
기다려, 몰라, 없어, 다시 말해봐.
음.
뭐 이런 언뜻 들으면 그냥 일상적인 네, 그런 언어인데요.
이게 네. 그런데 이런 말만 골라서 말씀하시니까 왠지 좀 무책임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도 같아요.
<laughs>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네, 지금 밖에 눈 내려요, 비 내려요 이런 거 물어보면 왜 몰라.
예. 몰라 뭐 이런 거. 예. 몰라. 귀찮아. 이런 좀.
그쵸. 이게 몰라 이렇게 당연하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럴 때조차도 이제 내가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
예. 어. 음.
이렇게 바꾸게 되면 좀 더 부드러워지는. 네. 그래서 이런 단답형의 대답들은요, 경우에 따라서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예. 아, 딱 그거네요.
네.
제가 뭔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표현을 할 수 없는 뭔가 그런 느낌을 지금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앞에서 언급한 레어드 화법과 쿠션 화법을 좀 활용을 해볼게요.
어. 네.
특히 자녀와의 대화에서 엄마들이 자주 하는 말인데요.
음.
바쁠 때 아이가 뭔가를 부탁하면 기다려 라고 하는데 이럴 때는 앞에다가 말을 하나 더 넣는 거예요.
음. 예. 음.
미안하지만 잠시만 기다려줄래? 라고 말하고 타인이나 또 윗사람일 경우에는요.
아.
이 말을 존칭으로 바꿔서 죄송하지만 잠시 기다려주시겠어요?
예. 네네.
라고 하면 한결 부드럽죠.
아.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면 야, 정말 그 대화의 내용 뭐 이런 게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
그리고 나도 말하면서 왠지 뭐 편안하게 느끼지만 듣는 사람은요, 내가 배려를 충분히 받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상대방은 정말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챙겨 주는구나라는 느낌을 뭐 흠뻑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laughs> 자, 상대방을 배려하는 플러스 대화법이라고 하는데요.
네.
두 번째 화법 쿠션 화법이었고요.
예.
이렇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마지막 이제 예를 들면 누군가가 태섭 씨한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좋은 소식하고 나쁜 소식이 있는데 뭐부터 들을래요?
음.
하면
저는 무조건 좋은 소식 먼저 들으려고 그냥.
아, 좋은 소식부터.
네.
네. 이럴 때 적합하게 쓰이는 대화법을요.
예.
아론스 화법이라고 하거든요.
아론스 화법이요.
네. 긍정과 부정의 이야기를 혼합해서 해야지 될 경우가 있죠.
네.
네. 같은 말을 하더라도 기왕이면 부정적인 이야기를 먼저 하고 나중에 긍정적인 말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네, 좋다고 합니다.
아. 아, 그런가요? 그럼 저도 그냥 차라리 좀 나쁜 소식 먼저 듣고 좋은 소식을 나중에 들을래요 하는 게 또,
네. 네. 네네. 이유는요, 사람은 누구나 이야기의 마지막을 기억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아, 네.
살다 보면 부정과 긍정 또는 또 한 사람에 대해서 또 단점과 장점, 뭐 상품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적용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네.
이럴 때는 부정적인 단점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고 네, 장점을 이야기를 해주면요, 그 느낌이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시간이 흐르고 나면 대화할 때 나눈 이야기보다 대화했을 때 마지막 남은 그 느낌, 그거를 더 오래 기억한다고 해요.
아. 예. 아.
그래서 가급적이면 마지막 끝말은 긍정으로 끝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아. 네네. 아, 오늘 좋은 거 하나 알았습니다.
<laughs>
예. 자, 이렇게 상대방을 배려하는 이 플러스 대화법 세 가지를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이제 뭐 명령형이 아닌 권유형, 그 청유형, 그리고 강요가 아닌 권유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쿠션화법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단호한 표현보다는 어떻게 보면 배려의 표현으로 예, 이렇게 말해주는 방법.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부정보다는 긍정으로 마무리를 해라.
네.
아, 이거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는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좋은 소식 먼저 들어야 그래도 좀 나쁜 소식을 들으면 그 나쁜 소식이 좋은 소식 때문에 조금 반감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었는데 아니군요.
오, 네. <laughs> 네. 좀, 네. 좀 완화되지 않을까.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오늘 세 가지 내용 꼭 기억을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행잼터 교육연구소 정영숙 대표 오늘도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